고삼 수능을 치른 어느 겨울날, 그날은 대학 합격자 발표가 있는 날이었다. 우리 가족은 낡고 오래된 아파트에 살고 있었는데 거실 한구석 낡은 컴퓨터에서 나의 대학 합격 소식을 알게 되었다. 그날은 눈이 참 많이 내렸다. 베란다 창문 너머로 흩날리는 눈발을 보면서 앞으로 나에게 펼쳐질 대학 생활에 대한 설레는 상상들을 하기 시작했다. 대학생이 되면 미팅도 하겠지? 예쁜 옷도 입고 염색도 해야지. 이런저런 상상에 혼자 흐흐 미소 짓고 있는데 엄마가 할 말이 있으니 안방으로 들어오라 하셨다. 할 말이 있으면 바로 하면 되지 왜 굳이 방으로 오라고 하지? 나는 속으로 무슨 말을 하시려고 저렇게 분위기를 잡으실까? 아, 대학 합격 선물을 사주시려나 보구나. 노트북? 졸업식 때 입을 코트? 얼마 전 먼저 합격 소식을 들은 친구 지은이가 부모님이 바로 그날 백화점에 데려가 캐시미어 코트를 사주셨다는 그런 이야기를 떠올리며 안방으로 들어갔다. 그러나 엄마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시기 시작했다. 종이야, 지금 우리 집은 너 대학교 등록금 지원해 줄 수가 없어. 첫 학기는 어떻게 빌려서라도 해줄게. 근데 그 다음부터는 네가 아르바이트해서 다녀야 될 것 같아. 어안이 벙벙해졌다. 등록금을 못 내준다니. 아르바이트를 하라니. 지금이야 대학생들이 아르바이트를 하는 게 흔한 일이지만 내가 대학을 들어갈 당시만 하더라도 알바라는 건 가난한 집 애들만 하는 거였다. 엄마, 나 아르바이트 하려고 말하면 학생이 공부해야지 무슨 아르바이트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넌 학교나 열심히 다녀. 이게 당시 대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 대부분들의 멘트였다. 아버지가 하시는 장사가 잘 안 되고 있다는 건 이전부터 조금씩 느끼고는 있었다. 고이 때 갑자기 잘 다니던 모든 학원을 끊게 하고 집 앞에 있는 태성 독서실만 다니게 되었을 때 나는 무언가 우리 집 재무 상황에 문제가 생겼다는 걸 직감할 수 있었다. 그렇지만 부모님도 그렇게 원하시던 인서울 사 년제 대학을 합격한 딸에게 등록금 지원이 어렵다고 하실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 그것도 합격자 발표가 난 바로 그날에. 두렵고 막막했다. 내 나이 겨우 열아홉 살, 거친 풍랑이 치는 바다 한가운데 갑자기 혼자 던져진 기분이었다. 아르바이트는 어떻게 구하는 건지, 돈은 어떻게 버는 건지 전혀 감이 잡히지 않았다. 합격자 명단 속 내 수험 번호를 발견하고 기쁨의 탄성을 지른 게 불과 서너 시간 전이라는 게 믿기지 않았다.
그날 오후 바로 집을 나섰다. 무작정 지하철을 타고 합격한 대학교 근처를 찾아갔다. 번화가로 가서 아르바이트 구함이란 종이가 붙여진 가게들마다 문을 열고 일을 할 수 있느냐고 물었다. 처음엔 그 문을 여는 것조차도 도저히 손이, 입이 떼어지지가 않았다. 사람 안 구해요. 번번이 거절당했다. 분명히 아르바이트 구함이라고 적혀있는데. 그도 그럴 것이 그날 내 모습은 가게 사장님들이 선호하는 용모단정한 외모와는 아주 거리가 멀었다. 두꺼운 뿔테 안경, 물려받아 입느라 유행이 한창 지난 잠바, 그리고 빛바랜 골덴 바지. 특히 카페나 호프집처럼 분위기가 좋은 곳에서는 입구에서부터 거절당했다. 이대로 집에 가면 안 되는데. 절박한 마음으로 들어간 마지막 가게는 아주 작고 허름한 갈비집이었다. 자욱한 불판 연기를 손으로 휘휘 저으며 들어가서 용건을 말하니 삶에 찌들 대로 찌들어 모든 것이 심드렁해 보이는 주인 아주머니가 날 한번 위아래로 쓱 훑어보더니 앞치마를 바로 건네주었다. 언제 세탁했는지 모를 끈적끈적한 김치 국물이 그대로 눌러붙어 있었다. 난생 처음 해보는 주방일과 서빙은 실수의 연속이었다. 겹쳐져 있는 소주잔을 서로 떼어냈을 뿐인데 유리잔에 금이 가고 냉면을 주문한 손님에겐 잔치국수가 나갔다. 무엇보다 가장 어려운 건 손님들의 고기를 잘라주는 일이었다. 작고 허름한 가게답지 않게 직원이 손님의 고기를 직접 잘라주어야 했는데 문제는 내가 왼손잡이라는 거였다. 오른손에 끼우도록 맞춰진 주방 가위를 왼손잡이가 사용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아는가? 유치원생의 종이 오리기 시간이 된다. 맛깔나게 구워진 고기가 내가 가위질만 하면 리본 모양이 됐다, 마름모가 되었다, 엉망진창이 되어 잘라졌다. 불판 위에 잘려져 떨어지는 기하학적 모양의 고기 조각들을 보면서 술이 얼큰하게 취한 아저씨 손님들은 고함을 지르며 역정을 냈다. 지금 먹는 거 가지고 뭐 하는 거야? 아, 이리 내놔. 내가 자르게. 내 왼손에 쥐어진 가위를 손님에게 빼앗기곤 했다. 소주잔을 들고 활짝 웃는 여배우 얼굴이 그려진 앞치마를 그대로 맨 채로 나는 가게 바깥으로 나왔다. 연기로 자욱해 숨조차 잘 쉬어지지 않은 그 작은 공간을 나오니 그제서야 차가운 공기에 정신이 좀 차려지는 것 같았다. 깊은 숨을 들이쉬고 하늘 바라보니 함박눈이 내리고 있었다. 그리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는 거리의 모습이 보였다. 뭐가 그리 설레고 즐거운지 연인끼리 가족끼리 손을 잡고 함박 웃음을 지으며 연신 제잘대며 내 앞을 지나갔다. 어디선가 캐롤과 종소리가 들렸다. 그제서야 크리스마스가 바로 며칠 후라는 걸 알아차렸다.
길거리를 지나가는 모두가 너무나 행복해 보였다. 갑자기 뺨 위로 뜨거운 눈물이 흘렀다. 고기 냄새로 범벅이 된 앞치마 주머니에 두 손을 넣은 채 엉엉 울었다. 나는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걸까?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